아마 그런 역할은 또 이 대표의 역할일 거예요.
아, 아.
왜냐하면 아, 그럼 당연히 있어야지.
예, 예.
그러니까 그쪽 입장에서 보는 베스트, 그럼요.
어떤 전략적으로도 필요하죠.
아니 그건 당연히 있어야 되고 베스트 시나리오는 흡수하는 거거든요.
음.
그냥 예, 국힘의 입장에서 보면 그건 아마 좀 불가능할 거고 그렇게 되면 상징적으로라도 음. 통합의 정치를 지향하는.
음.
그러니까 결국 이제 결국 저는 두 가지 그 두 세력의 윤안 단일화의 핵심은 정권 교체다.
음. 음.
공통점은 그거 하나니까.
음.
그러니까 그걸로 가두는 게 그게 가장 큰 명분일 것이고, 어, 아마 사칠 지난 서울시장 재, 그 보궐선거 때처럼 단일화 압박이 상당히 거셀 것이다.
음.
특히 지난번에도 보면은 지난번에도 아마 후보 등록 그 첫 번째 데드라인을 넘겼어요.
아. 그렇죠. 넘겼죠. 맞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 데드라인으로 대부분 언론들이 예상했던 게 투표용지 인쇄 직전입니다. 그게 한 열흘 정도 더 시간이 있었어.
맞습니다.
근데 그 주에 돼버렸다고.
예, 예.
십구 일인가 저는 기억하는데 그 주에 돼, 왜 그렇게 빨리 했겠나?
음.
결국 단일화 압박.
음.
그 당시는 단일화 압박이었지만 이번엔 정권 교체 압박이라는.
그렇죠. 그건 훨씬 큰 압박이죠.
예, 그래서 아마 그로부터 자유롭기 어렵지 않겠나, 두 후보 모두.
음.
특히 윤 후보 입장에서는 상징적이든 정치적 실익을 가져다 주든 아니든 어, 안철수 후보의 지지율이 완전히 바닥으로 들어가서 존재감 자체가 희미해지지 않는 한은 상징적으로라도 그런 모습은 좀 상징적으로라도 필요하지 않겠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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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따라서 가장 큰 관건은 지지율이 아닐까 싶어요. 그러니까 두 사람의 지지율이 차이가 확 나버리면 의미가 별로 없는 건데
음. 지지율. 맞아요. 만약에 교수님, 국민의힘에서 단일화 불필요성까지 제기되지 않을까요?
음, 이제 아슬아슬해지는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단일화는 그 정권 교체의 마지막 퍼즐이다.
예. 예. 음.
근데 현실적으로 보면 아까 우리 지방선거 잠깐 얘기했지만 이거 만약에 같이 하게 되면 좀 복잡해져요, 계산이.
음. 음.
이게 이제 큰 문제. 후보는 대권이 목표지 지방선거 승리가 목표가 아닐 거라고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지방선거 공천권이 문제가 아닐 거라고요.
그렇죠. 그렇죠.
이걸 어떻게 조화시킬 수 있겠느냐라고 하는 거예요.
맞습니다. 그렇죠?
각자의 거래인데 뭐 그렇게까지 구체적인 조건까지 언급이 되거나 그 저기 하진 않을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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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어제 그저께는 또 이게 이제 계속 카드를 던질 텐데 이, 이재명 후보가 불리하니까 개헌, 개헌에 대해서 상당히 긍정적인 얘기를 했어요.
네.
심지어 자기는 예, 중임제를 하면 자기는 대통령 임기를 당선되도록 일 년도로 줄일 수 있다.
사 년 중임제.
상당히 전향적인 제안을 했는데,
그래서 이게 정치개혁과 관련된 부분인데요.
네, 아까 이제 잠깐 말씀하셨지만
별로 언급들이 없어요. 사실은 그 사회 경제적 대타협과 능력의 민주주의라고 하는 포스트 코로나 시대의 시, 그 과제와 시대 정신이라는 차원에서 보면 정치개혁에 관한 논의가 상당히 많아야 되는데 출발점이 돼야 되는데 전혀 안 되고 있는, 내부적으로 준비를 하는지 모르겠지만 그러면서 보면 개헌은 또 개헌을 하지 않더라도 어, 정치적으로 운용 가능한 어떤 실험이라 하더라도 그런 그 모색이 필요한 단계인 것 같긴 하거든요.
개헌이 예, 그렇죠, 그렇죠, 맞습니다. 예, 예, 예. 음. 예, 예. 맞습니다.
근데 아마 사 년 중임제 개헌은 대통령제를 기본으로 전제로 이제 한 얘기.
전제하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그게 여태까지 책임 총리란 말을 안 써온 게 아니잖아요.
예. 맞습니다.
뭐 책임 장관이란 말이 안 써온 게 아니거든요.
예. 맞습니다.
왜 안 됐느냐 라는 차원에서 보면 저는
지금 형법이 그렇게 안 돼 있어요, 사실.
제도적으로 완비하려면 개헌을 하는 게 맞죠. 근데 개헌을 하지 않고도 가능하다라는 거죠.
그렇죠. 예. 음.
그러니까 예를 들면 지금 윤석열 대통령이 됐다.
예. 예. 예.
그럼 첫 번째 총리 지명권을 국회에 주는 거예요.
예. 음. 음.
그러니까 형식 절차상으로는 대통령이 지명하고 국회가 임명 동의하도록 돼 있잖아요.
예, 예.
그러면 야당도 추천하고 국힘도 추-, 모든 정당에만 추천해봐라.
음. 음.
그리고 추-, 리스트에서 내가 지명하겠다.
음. 어, 예.
그러면 추천된 사람 중에 지명하는 건 통과시켜달라. 예를 들면 뭐 이런 거래가 가능할 수 있는 거고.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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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죠?
그럼 그 후보는 대통령이 임명, 형식은 대통령 임명이지만 실질적으로는 대통령 임명이 아니기 때문에 책임 총리가 되는 가능하다.
그래야, 그래야 책임 총리가 가능하다. 왜냐하면 총리의 정치적 신임의 근 출발점이 그전엔 대통령이었단 말이에요.
아.